안녕하세요. 이제 점심때가 됐는데 밥맛도 없고 뭐를 시켜 먹을까 그러다가 냉장고에 이 오뎅 사다 놨던 게 생각이 나요. 그래서 요거 오뎅 그냥 이렇게 쉽게 볶아가지고 오뎅이랑 밥을 먹을까 하고 요거 한번 볶아 볼게요. 냉장고에 있는 짜투리들 꺼내서 제가 첨가를 해서 만들어 볼게요. 점심 먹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대파도 썰어서 어슷어슷 썰어서 넣고요. 또 청초도 좀 썰고요. 또 홍초도 있어서 홍초도 하나 썰게요. 오뎅은 뭐 쉽게 그냥 후딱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손쉽게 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피망이 쓰던 게 있어서 또 피망도 노란 피망 이렇게 오뎅 크기로 이렇게 썰어 놓고요. 또 파란 피망도 있어서 파란 피망도 좀 이렇게 썰고요. 요것도 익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먹어보면. 그래서 빨간 피망도 하고 이렇게 삼색을 해서 다 준비를 했어요. 제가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요게 작은 거 한 봉지 샀으니까 4장뿐이 안 됐거든요. 오뎅이. 그러니까 간장 2스푼만 넣고요. 또 참기름도 1스푼 넣고요. 요거는 굴소스 조금만 이렇게 간만 보게 넣을게요. 고춧가루도 좀 이렇게 서너 번 넣고요. 거의 한국 음식이 다 비슷하잖아요. 거기서 거기지 뭐 특별하게 뭐 넣는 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거 이렇게 마늘도 좀 넣고 생강 조금 넣고 고춧가루도 한 숟갈 넣어보고요. 이렇게 설탕 2스푼 넣고요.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 놓고요. 불을 켜고, 아이고 식용유를 안 내놨네. 식용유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고, 여기다가 고추씨 기름을 넣으면 그게 또 아주 별맛이 나요. 그래서 고추씨 기름 요거 좀 이렇게 둘러줄게요. 살살 볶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애기들도 잘 먹고요. 반찬이라 한 가지 반찬은 뚝딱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놓고 딱 야채를 한번 넣을게요. 야채 골고루 해놨으니까 야채 준비해 놓은 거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오뎅이 조금 자글자글 해야 돼요. 이렇게 놓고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서 짜지 않게, 너무 짜면 안 되니까 이거 봐가면서 이렇게 무조건 해놨다고 다 넣을 게 아니고요. 물이 좀 없는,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조금만 이따 볼게요. 조금 넣고 이렇게 하면 또 파프리카 씹히는 맛도 좋고 오뎅도 맛있고 또 고추기름을 넣어가지고 더 맛있는 맛이 나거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거 해서 점심 먹을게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기다 깨소금을 좀 넣어야 되겠죠? 오뎅이 잘 익은 것 같아요. 말랑말랑하니. 깨소금 뿌려서 이렇게 해놓으면 뚝딱 일품이죠. 뭐 이렇게 하면 또 우리들이 주로 먹는 음식들이 이런 거죠. 뭐.
금방 만들 수 있어서 행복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서 행복하고 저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깨를 솔솔 뿌려주세요. 이렇게 깨를 뿌리면 화장한 것처럼 좀 이뻐지지 않나요? 이렇게 예뻐 보이죠? 이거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드세요. 다 됐습니다.